언제 어디서나 궁금하면 Tutor 114. 명쾌한 해설. 너도 나도 Tutor 114로 만점 도전!
Tutor 114 English 정규 과정인 Hang Out 과정의 레벨 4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노래를 통해 영어의 기본 스킬을 종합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7단계 junior coursebook입니다. 추천 레벨은 주니어 레벨 1, 2, 3, 4입니다. 파트 1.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영역을 아우르는 다양한 activitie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트 2. 각 유닛의 주제와 관련된 어휘 및 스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트 3. 생생한 캐릭터로 학습하는 실생활 영어입니다. 파트 4. 재미있는 만화를 따라 읽기, 노래를 따라 부르기, 묘사나 설명하기 등 수업 중 말하기 연습이 가능하도록 여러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ang Out Level 4 교재 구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파트 1. 주제 파악으로 각 유닛별로 학습할 어휘와 핵심 문장 구조를 파악합니다. 파트 2. Song reading으로 노래를 통한 어휘 반복 학습과 문장 완성하기 그리고 짧은 글을 읽습니다. 파트 3. Speaking으로 주제와 관련한 여러 유형의 질문에 대답하기를 학습합니다. 파트 4. 스토리로 만화 형태로 제공되는 재미있는 role-playing을 연습합니다. 파트 5. Expansion으로 주제와 관련한 추가적인 어휘 학습과 해당 어휘로 문장 말하기를 학습합니다. 파트 6. Connection으로 주제와 관련된 추가적인 읽기 지문의 학습과 문제 풀이를 합니다. 파트 7. 파닉스로 파닉스 음가 학습을 합니다.